기분 최고야. 은근하게 난 그렇게 못해.
건실하게 사람처럼 하자. 아니, 이 판 뭔가 위쪽 교전에서 승패 결정될 것 같아. 상체 교전에서. 이 판은 느낌이. 상체가 너무 싸우는 조합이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카시 크샨테, 잭스 레넥톤, 리신 세주 아니면 위쪽 교전으로 승패가
너무 잘하잖아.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결정됐다. 날먹의 악마들 이번에 top으로 갔네.
물어나겠다.
아, 이제 시즌이 얼마 안 남으니까 애들이 다 날먹으로 게임 점수 빨리빨리 올리려고 어떻게든 뭐든 한다. 이럴수록 건실하게 해야 되는데. 어? 건실하게 합시다 우리는. 날먹의 악마들에게
잠깐 감탄할 시간을 주겠어.
마음을 뺏기지 말자. 건실하게 일자로 가. 사실 이것도 날먹인데.
예.
야야야야야, 뭐해?
질투들 마시고 얼마 보여.
날먹의 악마 성공했다. 오, 레오나 왜 이렇게 잘해? 개 나이스다. 개 나이스 레오나. 딱 내가 원하는 플레이였어.
완벽하다 혼나지.
건실하게 살아. 건실하게 사니까 잘하는 서포터 만나잖아.
누가 날 따라올 수 있겠어? 드레이븐 진가를 빛내줄까?
건실하게 살아. 나 mana가 없어 집 가야 돼.
드레이븐님은 세잖아.
아, 너무 좋아. 아, 따봉 날려주자. 아, 잘했어. <laughs> 레오나도 좋대.
모르는 데가 너무 많아.
<laughs> 되게 댕댕이 같다. <laughs> 레오나 개귀엽네. <laughs> 아, 잘했다니까. <laughs> 씨발. 아, 좋아하는 것 봐. 되게 귀엽다.
동희야, 브라움이 뭐 못해주면 화가 날 것 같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브라움은 어려워. 포지션의 문제라 가지고.
은근하게 난 그렇게 못해.
브라움은 A to Z를 다 잘해야 그 티가 나는 서폿이라 너네 잘해야 돼, 브라움은. 그냥 뒤에서 손가락 쪽쪽 빨고 있으면 그냥 그걸로 열받아, 브라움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이거 진짜 이득 많이 받아줬다 bottom에서.
꿈이 부르는 소리야.
야, 레오나 그래 진짜 너무 잘해주는데 이 친구? 이렇게 잘하는 서포터는 여기 남아있으면 안 되는데? 왜 여기 있어 저 친구?
할 테면 해봐.
위에 있어야 되는데? 나는? 나는 잠깐 몸속에 날먹이 악마가 들어와가지고 지금 다시 건실하게 올리는 중.
도끼
몸속에서 말도 안 되는 것만 계속 급하게 하다 보니까 게임을 이상하게 했어.
해야지.
오늘 브라움하다가 방패 반대로 쳐드니까 애들이 사람이냐고 물어보긴 하더라. 응응 조금 마음의 상처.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그 티 안 나오는 밀리오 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유, 지랄 났네 진짜.
잠깐 감탄할 시간을 주지.
왜 어려운 거 해가지고 그래.
소를 때려야지.
낭만.
<laughs> 낭만 타령할 거면 원딜을 해. 서포터가 낭만이야. 너네 그런 거 없어. 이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 마지막에 평타인데 이게 탁 가르는 그 평타는 그 뺨마리를 한 대 탁 치고 싶은 평타였어. 그 무슨 짓이지? 근데 지금까지 했던 짓들이 귀여우니까 용서.
잘 보고 배워.
근데 적 서폿이랑 우리 서폿이랑 실력 차이 진짜 개심하게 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난 너무 잘하잖아.
우리 서포터 누군데? 아이스 쪼꽁이라는 아이디를 가진 친구는 누구였는데? 아, 쿨이야. 아,
질투들 마시고.
건실한 친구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건실하게 살아.
생중입니다.
거린자를 사니까 잘한 서포터 만나잖아. 건실하게 살아, 건실하게. 그렇지, 이렇게 해야지. 몸에서 날먹의 악마가 사라졌어 지금. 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미안하다. <laughs> 네, 결과가 좋으니까,
움직일 거면 이 정도는 돼야지.
결과 좋으니까 용서. 고맙다, <laughs> 레오나야. 죽을 필요 1도 없었는데 대신 죽어줬구나. 이런 말하면 안 되지만 이 포탑골도 혼자 먹어서 오히려 이득.
잠깐 감탄할 시간을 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잘 죽었다. 아야츠미 유니대 마스터노 동인. <laughs> 마스터노는 뭐야, 씨발. 저 지금 그만입니다. 마스터랑 같이 엮지 말아주세요. 금방 올라갈 수 있을 거야. 건실하게 하면. 건실하게 살아.
정말 좋다.
건실하게 살아.
얼마 보여.
게임을 날로 먹으려고 하면 안 돼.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건실하게 살아, 팀원들아.
전장의 지배자. 더블 킬.
건실하게 살아, 건실하게. 아, 쿨이 너무 잘하는데? 딱 내가 내려오는 거 보고 팍 들어가 버리네? 센스 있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질투들 마시고.
건실하게 살아.
모르는 데가 너무 많아.
건실하게 살아. 3,700원 미쳤어 그냥. 씨.
도망가봐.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누가 날 따라올 수 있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건실하게 살아.
몸이 부르는 소리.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건실하게 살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어나기?
전설의
난 그렇게 못해.
건실하게 살아.
움직일 건 이 정도는 돼야지.
나 5,000원 있어. 건실하게 살아.
이만.
건실하게 살아. 5,100원 있어. 건실하게 살아. 건실하게.
잠깐 감탄할 시간을
건실하게 살아. 내가 양보해 줄 수가 없어. 한 대 치면 깨져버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에바 에바. 우리 카이스 세다. 이 정도 나쁘지 않다.
자, 트리플 킬.
나쁘지 않다, 나쁘지 않다.
마무리.
나이스. 미드 밀고 뭔가 액션이 탁탁탁 들어가야 되는데 미드 밀고가 안 되네. 근데 건실하지 못했어 방금. 코어 차이가 많이 나긴 나는데 구도가 잘 잡혀야 돼. 구도가 아직까지 괜찮아. 다음 오브젝트 없는 게 좀 크다. 근데 우리 미드 먼저 밀고, 미드 밀고 가자. 야, 미드 가자 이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꿀맛 보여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건실하게 살아. 노틸러스 날먹이 악마야. 너가 미드 라인 클리어 안하고 거기 가니까 여기가 뚫렸잖아.
제압되었습니다.
건실하게 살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누가 날 따라올 수 있겠?
그 게임을 날로 쳐먹으려고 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건실하게 살아.
또 나지.
아워 카비에. 우리 미드 푸시
은근하게
쭉 가 그냥. 건실하게 살아.
너를 때려야지.
근데 확실히 잘하는 서포터랑 이게 근본이 이렇게 탁탁 하니까 게임이 너무 잘 풀린다. 건실하게 사는 게 아주 중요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건실하게 해야지 게임을. 라인 푸시 중심으로 가불비 걸면서 게임해야지. 운으로 게임하면 언제까지 그 운으로 게임할 거야. 건실하게 살아. 그렇게 건실치 못해 플레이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트리플 킬.
건실하게 살아, 건실하게. 레오나 커버 방금 너무 좋았어. 아, 나 얼마 만에 만나는지 모르겠어, 이런 건실한 서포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뽀뽀 말이 없네. <laughs> 어디 살아 그냥. 끝까지 넣어버려 그냥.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설의
건실하게 살아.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아, 건실하지 못한 플레이였어.
제압되었습니다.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건실하게 살아. 야, 와, 이 판 너무 잘했다 우리 레오나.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오, 카이사 잘한다.
적 더블 킬.
건실하게 살자, 건실하게. 어? 마지막 플레이 건실하지 못했어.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kill.
건실하게 살아.
Double kill.
잭스 그 옆에서 각 보니까 나한테 이 끊기잖아. 건실하게 살아, 건실하게.
마무리.
오랜만에 잘하는 서포터 만나니까 게임이 너무 편하다 진짜. 씨. 와, 진짜 오랜만에 잘 굴렸다 게임.